오백팔십육 번을 풀어보면서 합성함수의 그래프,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보겠다. 일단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두 가지의 그 유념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어, 당연히 합성함수를 저걸로 할게. G의 합성에 F의 X라고 가정해 볼게. 이렇게 하면 F의 정의역은 그대로 G 합성 F의 정의역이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F의 치역은 G의 정의역이 된다는 거야. 이거 이해돼? 밑에 거부터 이해하자. 밑에 거는 더, 밑에 게 더 쉽거든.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이 된다. 이건 맞는 말이잖아, 그지? 근데 위에 게 무슨 말이냐고. 위에 거는 이런 말이야. 자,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를 F라고 하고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걸 G라고 한번 해보자고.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서의 일, 이, 삼은 여기 가서도 정의역이야. 맞는 말이잖아. G의 합성에 F의 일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일, 정의역은 그대로 일인 거야. 어 근데 이거, 이걸 계산한 게 정의역 아니에요? 그거는 얘지, 얘. 얘가 사, 오, 육이라고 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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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그럼 이거는 G의 정의역이지 G 합성 F의 정의역이 아니야. 맞지? G 합성 F의 정의역은 그대로 일인 거야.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거든. 이런 느낌. 바로. 여기서 여기 거쳐서 간 거지만 우리 눈으로 봤을 땐 여기서 여기로 바로 가는 거라서 G의 F의 일이 뭐 A, B, C 이렇게 하면은 A, B, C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 넣었더니 A 나온 것처럼 보이는 거야. 그럼 요 위에 거 이제 이해됐지? 그럼 이걸 이제 정리해주면 깔끔하게 좀 그 간단한 말로 정리해주면 그 x는 그대로 x야. X값이 그대로 x값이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 밑에서 y값이 다시 x값으로 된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주면 돼. 이 말로도 아직 전혀 이해가 안 되지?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이해를 한번 해보자. 자, 첫 번째 거 봅시다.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어, 왼쪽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일까지 오는 거 있지, 요거, 요거. 저만큼의 그림은 합성함수의 그림에서도 왼쪽에서 와서 마이너스 일까지의 정의역이 되는 거야.
그런데 y 값이 다시 x 값이 되는 것도 있잖아. y 값이 다시, 다시 x 값이 되기도 하잖아. 그러면은 y 값이 지금 일 이렇게 되는 거 보여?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부터 쭉 와서 마이너스 일인데 y 값은 계속 일이라고. 근데 그 y 값이 그 y 값이 x 값이 될 거라고. 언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되지? 그럼 우리는 일의 값이 x로 가서 일 불러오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불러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서 여기서 왼쪽에서 여기까지 오는 이 캔버스에 이 캔버스에 마이너스 일이라는 상수 함수를 그려버리면 되는 거라고. X에서 y로 갔다가 다시 그 x에서 y로 갔어. 그 y가 다시 x가 됐다가 그 자, 말, 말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x에서 시작해서 y로 갔다가 그 y가 다시 x로 변신한 다음에 그걸 읽어. 읽은 다음에 그걸 다시 여기 그리면 되는 거야. 어렵지? 쉽지 않지? 요거 이해되고 있나? 방금 거? 안 됐어? 다시 할게. 자, x 기준이야. x 기준 마이너스 일까지 오는 요, 요 그림을, 요만큼을 그릴 거야. 그럼 우리는 어디 그려야 돼? 여기 그려야 되죠. 여기 마이너스 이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그릴 거잖아. 여기까지 뭘 그릴 건데를 데려오는 거야, 이제. 뭘 그릴 건데? 뭘 그릴 건데? 이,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까지 오는 y 값이잖아. 그 y 값이 다시 x 값이 되는 거야. 그럼 y 값이 지금 일이라는 거 보여? 그럼 그 일의 함수값을 읽어봐. 마이너스 일이지.
어,
그 함수값을 여기다가 그리는 거야.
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조금 깨림직하지만 조금 깨림직하지만 더, 더 그려볼게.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이거 빨간색으로 그대로 그려야 돼. 이렇게. 마이너스 일부터 영을 지나서 일까지가 전부 똑같은 그래프니까 우리 어디 그릴 거야? 여기 그릴 거야. 여기. 요만큼만 그릴 거야 지금. 여기에 그릴 거야. 뭔가를 그릴 거야 여기다가. 근데 그 그릴 걸 누구를 데려오면 되냐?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의 y값이 x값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거야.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거야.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갈 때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오히려 올라가죠, y값이. 다시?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자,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의 함수값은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움직이고 있거든. 근데 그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움직이는 y값이 g에 가서는 x값이거든. 다시 x로 가서 읽어야 되는 거야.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로 읽어야 되는 거야. 그럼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움직이는 그 x의 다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증가하고 있는 거고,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마지막입니다. 일부터 오른쪽만큼의 x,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 그릴 거라고. 여기, 여기를 지금 이제 그릴 거야. 그릴 건데 함수값이 얼마지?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가는 거지. 근데 그 마이너스 일이 지금은 y값이지만 합성함수 쪽으로 들어가면 얘가 x값이 될 거라고. 그럼 우리는 마이너스 일의 값을 적어주면 되는 거잖아. 얼마야? 일이지, 일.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 일을 여기다가 그려주면 되는 거야. 되겠어? 쉽지 않지? 다른 풀이 알려줄게.